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이어로프 가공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와이어로프가 워낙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고, 와이어로프를 또 가공해서 그 줄걸이를 할 때 가공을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잠깐 요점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와이어로프의 가공에 1 seizing이라고 되어 있죠. Seizing이라는 것은 와이어로프를 절단했을 때 와이어로프 꼬임이 풀리면 안 되니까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절단한 부분을 철사로 묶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런 형태로 이제 묶는데, 여기서 이제 주로 물어보는 것들은 seizing의 길이는 와이어로프 직경의 6배가 좋다. 네, 이런 부분을 몇 배가 좋으냐, 여기 시험 문제 단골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립 고정법이라고 있습니다. 클립 고정법. 클립을 고정을 하는데 dimple을 넣고 클립을 고정을 합니다. 유지력은 로프 절단 하중에 80에서 85%이나 불안정한 건 50%다. 근데 보통 이제 80에서 85% 요거 익혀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dimple을 놓고 요 그림을 보시면 클립을 고정을 하잖아요. 클립을 고정을 할 때 이 클립이 힘을 받는 방향을 향하고 있어야 돼요. 힘을 받는 방향. 요것도 시험에 잘 물어봅니다. 힘을 받는 방향. 요거 하나하나 보시면 다 이 밧줄이 긴 이쪽에 힘을 받잖아요. 예, 그쪽으로 클립이 있어야지 반대쪽으로 하나씩 있다든지 반대쪽으로 향한다든지 이러면 강도가 뚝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립은 힘을 받는 방향 쪽으로 향하고 있어야 된다. 이럴 경우에 절단 하중에 80에서 85%의 힘을 발휘할 수가 있다. 네, 이 부분을 기억을 꼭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dimple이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엮어넣기, 엮어넣기라고도 하고 splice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꼬는 거죠. 쉽게 말했으면 꼬임이 풀리지 않게 가는 와이어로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이 쓰는데, 예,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합금 고정법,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합금으로 고정을 해버리는 거죠. 잔류 강도가 100%다. 보통 이렇게 씁니다. 예, 보통 다 합금으로, 예, 이렇게 고정시켜 가지고 납땜이나 아연 등으로 융착시키는 방법이죠. 납땜이나 아연으로 융착시킨다. 요거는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합금 고정법 100% 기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쐐기 고정법이라고, 요거는 이제 많이 쓰이진 않지만 이런 쐐기로 이렇게 꽉 고정시키는 건데, splice하고 뭐 같이 병행해서 쓰기도 하고요. 요런 게 있다는 것만 뭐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이어로프와 sieve와의 관계는 네, 요건 나중에 시험 문제 풀 때 확인을 하겠습니다만, 자, 이 부분 한번 보시죠. 드럼과 sieve의 지름은 로프 지름을 20배 이상 크게 하는 것을 로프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 이 부분 20배. 요거 시험에 이제 가끔 물어보는 숫자입니다. 20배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 이제 로프를 교환했을 때입니다. 사전 점검일 때는 아니고요. 로프를 교환했을 때 정격 하중 2분의 1 정도 걸고 저속으로 여러 번 운행해 본다. 이 부분 기억을 하시고요. 뭐 이제 다른 내용들은 뭐 급격하게 뭐 운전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짐을 매다는 경우에 여기 G번에 보시면 짐을 매다는 경우에 4줄 거리 이상으로 하며 조각도는 60도 이내로 할 것. 이것도 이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4줄 거리로 하고 60도. 예를 들어서 짐을 이렇게 매달 때 이쪽에 또 이렇게 돼 있겠죠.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4줄 거리로 해라. 이렇게. 그 다음에 조각도가 60도라는 것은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각각 60도를 넘지 마라. 60도 이내로 할 것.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뭐 말씀드렸지만 모멘트가 생기기 때문에 막 90도, 막 100도 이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 60도 이내로 해야 안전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체인 잠깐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일단 그림을 보시면 체인의 종류에 요런 게 이제 롤러 체인이고 요게 링크 체인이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체인 교환 기준도 가끔 물어봅니다. 뭐 몇 년에 한 번 정도 물어보는데 5%, 10%, 링의 단면에 10% 초과하는 것, 늘어나는 게 제조시 공체인보다 5% 초과하는 것. 뭐 균열 있으면 당연히 교환 기준입니다. 이거 한번 눈에 익혀 놓으시고요. 자, 근데 줄거리 할 때 쓰이는 것들입니다. 자, shackle에 요렇게 이거 두 개 다 shackle인데 U자형, 뭐 O자형 그러는데 shackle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I-bolt, 여기서 이렇게 볼트를 꽂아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줄거리 여기다 하는 거죠. I-bolt 줄거리 보조용구입니다. 예. 그 다음에 sling이라고, sling bar라고 이제 현장에서 얘기하는데 천으로 돼 있죠. 예, 다루기 쉽고 편해요. 뻑뻑하지 않고 와이어 로프보다 주로 이걸 많이 씁니다. 근데 이제 이게는 닳고 해지고 그러면 끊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관리가 요구가 됩니다.
자, 한번 어이, 어이. 넘어가. 자, 요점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줄걸이 용구입니다. 용구에 대해서 자, 와이어로프. 자, 말씀드렸죠. Seizing은 와이어로프 직경의 6배. 네, 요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클립 고정법이 있었고요. 80에서 85%. 그 다음에 엮어넣기가 있었고요. 합금 고정법은 100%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쐐기 고정법이 있었고요. 요거 이제 와이어로프 가공에 대해서 나오는 단어 중에 핵심 단어입니다. 요거 꼭 눈에 익혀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체인 교환 기준 늘어나는 것은 5%, 단면적은 10%, 롤러 체인과 링크 체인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보조 용구에는 shackle 있는 거, shackle 기억하시죠? Sling, 그 다음에 eye bolt, 뭐 이 정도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으네요. 네, 이제 와이어로프에 관련된 내용은 이제 이전에 올려드린 와이어로프하고 이거 보조 용구, 줄걸이 용구하고만 알고 계시면 웬만한 문제는 다 푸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